자, 비가 온다는 말 자체는 의식의 인식작용일 뿐 그것으로 번뇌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통하면서 비 오네 여기서 끝나면 돼요. 자, 문제는 그 뒤에 분별과 집착이 붙느냐입니다. 비가 온다까지는 괜찮아요. 귀와 의식의 빛수를 알아차리고 비가 온다는 표현을 하는 것은 감각 인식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경전에서 부처님과 제자들이 비가 내린다, 꽃이 피었다 이런 말씀 기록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게 죽비다 했잖아요. 그 다음에 공을 체험하 죽비가 아니다. 다시 뭐더래? 죽비가 죽비다. 아닌 것도 아니다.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게 하나의 인식한 거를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안 하면 뭐 그렇지만 여기서 우리는 분별이 없단 말이에요. 공체험한 사람은. 죽비라 해도 죽비에 대해 집착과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것은 한 생각이지만 번뇌성 한 생각이 아니다. 사실을 알아차리는 내가 공부하고 나니 참 이렇게 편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분별이 붙으면 번뇌가 된다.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은 불편하겠다. 기분이 좋다. 이런 식으로 좋다 싫다 이래야 한다. 분별, 감정, 평가가 붙는다. 그 순간 마음의 경계가 묶입니다. 이것이 경전에 말하는 애치의 단계다. 수행의 태도, 알아차림 유지. 비가 온다라는 인식 후 거기서 멈추고 덧붙이지 않는다. 자, 비가 온다 한 소리 해보세요. 비 오네 한마디 해보세요. 비 온다. 법이 뭡니까? 밖에 법거량 할 때 그랬잖아요. 또 앞에 잡는 왜 나왔어요? 한마디 하는 거는 그건 분별이 아니단 말이에요. 그거하고 똑같네. 비 온다. 눈 오네. 차 마시게. 뭐, 그건 뭐예요? 한마디로. 이거는 인식을 그냥 인식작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공도를, 공을 그대로 드러내온 거예요. 비 오네 하면 딱 듣고 비 오면 알아차리면 또 평등심 유지. 소리가 크다, 작다, 좋다, 싫다 마음이 치우치지 않아. 유마경의 정신. 경계는 알되 그 경계에 들어가지 않는 것. 비가 온다는 말을 할 수 있다. 다만 그 뒤에 좋다 싫다 이래야 한다는 분별과 집착이 붙지 않으며 그 한 생각은 번뇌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압니다. 비가 온다 이 말을 해도 괜찮다. 이건 단지 들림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소통하기 위해서 해야 돼요. 해도 맹공이단 말이에요.
소리가 아니다 하는 거나 소리다 해도 아닌 줄 알아야 된다. 문제는 그 뒤에 좋다 싫다 불편하는 한 생각이 붙는 순간이다. 그때 마음의 경계에 묶인다.